네, 안녕하세요. 지금은 어, 팔월 이십칠일 오전 열두 시 삼십육 분입니다. 예, 하루가 예, 지나갔고요. 어제 영상 올려드린 내용입니다. 이렇게 좀 확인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간에는 리플을 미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오후에 또는 오전에 어떤 모습이 나올지, 자, 일단 현재의 모습을 보고 예, 그 이후에 어떤 모습이 나와도 대응이 가능할 수 있도록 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자, 일봉 차트입니다. 제가 이 밑에 좀 새로운 지표를 하나 더 추가를 했습니다. 음, 이건 이따가 좀 설명을 드려, 어, 드려보겠고요. 지금은 자, 조금, 어, 안 좋, 내용은 예, 음봉이죠. 예, 안 좋은 내용은 음봉이 좀 이렇게 길어지고 있다라는 것. 이런 음봉을 좀 먹고 올라갈 수 있는 양봉이 나와야지만이 어, 상당히 좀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건 뭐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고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건 지금 이런 횡보 구간에서 빠른 상승이 나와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좀 시간이 늦어지고 상승할 수 있는 상단이 아니라 박스를 지금 지켜주고 있는 하단 쪽, 이 하단 쪽을 자꾸 이렇게, 어, 툭툭 치고 있다라는 자체는 사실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근데, 어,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매수 해도 되는 매수자리고요. 매수를 해도 되는 위치가 왜 여기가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예, 손절이기 때문에, 손절이 나가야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매수를 해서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 최저점 자리가 됩니다. 이 위치가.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저야 이제 지금은 매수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혹시라도 신규 진입을, 어, 생각하신다라고 하면 매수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이탈 시 이 밑에, 자, 제 영상이 이제 올라가는 시간에 만약에 밑에 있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매수는 안 되겠죠. 만약에 올라가 있어도 매수는 아닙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상당히 중요한 위치다. 전 저점에 대한 위치로서도 중요하지만 전체적인 흐름에 있어서도 중요한 자리입니다. 자, 밑에 자, 이 지표에 대해서 어제 다 말씀을 드렸죠. 이탈하는 위치로 봤을 때는 좋은 건 아니에요. 이렇게 들어 올려주면 예, 상관은 없지만 일단 이탈을 하게 되면 일단 좋은 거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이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 좀 쉽게 설명을 드리고자 어, 지금 지표를 하나 더 제가 만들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자, 파랑색이에요. 파랑색이 올라오는 건 좋은 게 아니에요. 파랑색은 우리가 어, 주식이든 코인이든 빨간불이 들어와야지 수익이지 않습니까? 파란불이 들어오면 손실이죠. 그 표를 얘기해 주는 겁니다. 파랑색이 올라온다라는 것은 손실을 줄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즉 하락을 한다라는 거죠. 하락 기준에 있어서 하락이 시작되는 자리이다. 제가 지금 리플에 있어서 리플에 계속 강조했던, 이 앞에서부터 강조했던 가격이 바로 이 파란색 이 라인이에요. 기억하시죠? 근데 지금 보시면 그 기준이 됐었던 위치예요. 지금도 이탈 시 좋은 게 아니다. 이미 가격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자, 이 지표상, 두 개의 지표상으로 봤을 때는 하락에 대한 부분과, 그쵸? 두 개 다 똑같이 하락을 가르쳐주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모습대로 무조건 빠진다가 아니죠. 아, 일단은 하락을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하락이 나오는 모습으로 보여진다 라고 했을 때 일단 우리가 방어적인 모습, 대응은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 자, 이 지표를 가지고서는 백 퍼센트 맞다, 틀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어떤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지금 살짝 하락이 시작했던, 그리고 하락과, 그러니까 상승과 하락이 딱 이 맞물리는 자리가 있어요. 이렇게 딱 시작 자리. 자, 이 위치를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가볼게요. 자, 어떤 상황이죠? 반등이 나오는 거예요. 반등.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는 건 뭐죠? 아, 매, 아까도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예요. 하지만 이탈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네, 손절 쳐야죠. 그만큼 최저점, 단기 최저점을 알려주는 자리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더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이때를 보시면, 자, 반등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빨간 박스 밑에 있어요. 점선이. 그쵸? 지금도 밑에 있지만 많이 빠진 상태가 아니라 어떻게 살짝 걸쳐 있는 자리예요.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 반등, 자, 밑에서 돌려주는 자리에서 반등이 나온다 라고 했을 때 밑에서 박스하고 이격이 있는 사이에요. 이격이 있기 때문에 반등이 조금 이렇게 강하게 나와요. 근데 여기서는 반등이 강하게 나오는 위치가 아니라는 거죠. 일단은 그렇다는 거예요. 자, 끝까지 좀 들어주셔야 됩니다. 반등이 강한 게 아니에요. 왜? 박스랑 이격이 아주 가깝기 때문에. 그런데 더 좋은 내용을 본다라고 하면 대신 박스를 벗어나는 위치죠. 여기는 빨간 박스가 얇아요. 얇아서 이격이 생긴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 박스가 얇죠? 빨간 박스가. 근데 이격이 있기 때문에 이격대로 간 거예요. 상승이. 근데 여기는 빨간 박스가 좀 두꺼워요. 두꺼운데 이 안으로 진입을 해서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자, 이격이 없지만 박스를 뚫고 올라가는 모습에서는 상승을 가리키는 거죠. 차이가 뭐냐? 박스를 뚫을 수 있고 박스를 뚫게 되면 여기에서 단기적인 이런 상승이 아니라 단기적인 상승을 통해서 저, 어, 고점을 뚫고 저항을 뚫고 갈 수 있다는 얘기죠. 분명히 차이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 보조지표라는 어떤 보조지표든 그 보조지표를 어떻게 설정하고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고 그 해석을 따라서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아주 쉽게 할 수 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상승과 하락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그 상승과 하락에 대한 위치에 대해서 현재 위치가 어떠냐, 만약에 올라가게 되면 어떤 식으로 올라갈 수 있느냐, 그 참고를 할 수 있는 지금 상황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보세요. 지금 딱 이런 모양이 있었던 위치들, 자, 보시면 이렇게 그렇게 많은 자리가 아니에요. 이런 모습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상당히 중기, 장기까지는 아니어도 중기로 봤을 때는 중요한 자리다. 하락을 만들어주는 자리이겠느냐, 그렇죠? 또는 반등이 살짝 나오고 끝나는 거냐. 근데 이 위치는 단순히 반등, 만약에 반등이 나오면 단순히 반등이 아닌 돌파를 해서 뚫고 간다라고 하면 좋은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거는 기대감을 말씀드리는 거고, 만약에 하락이 나오는, 그쵸? 뚫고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면, 네, 하락이 나오는, 여기와 같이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모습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상승과 하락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기준이 되는, 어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기준이 된다. 그래서 매수도 가능하고 이탈 시 손절.
아주 정확하게 지금 지표상에서도 알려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거 이렇게 그린 거 아닙니다. 네, 이 프로그램에 다 있는 지표에 대해서 제가 설정을 하고 가격을 설정해서 제 기준대로, 제 캔들 분석의 기준대로 맞춰서 이렇게 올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상승 하락에 대해서 확실성은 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현재 위치에 대해서는 아주 정확하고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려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